올해 들어 극장가가 전반적으로 침체된 가운데 좀비딸이 다크호스로 부상하고 있다. 7월 30일 개봉한 영화 좀비딸은 개봉일 0시 기준으로 사전 예매량 35만 장을 돌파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는 올해 개봉한 작품 중에서도 두드러진 수치로 앞서 높은 사전 예매량을 기록했던 미키 17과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의 기록을 모두 넘어선 것이다. 특히 2024년 1,000만 관객을 돌파한 한국 영화 파묘의 사전 예매량인 28만 장도 가볍게 뛰어넘으며 강력한 흥행 가능성을 예고했다. 좀비딸은 조정석이 주연을 맡고 필감성 감독이 연출한 가족 코미디 영화다. 바이러스에 감염돼 좀비가 되어버린 사춘기 딸을 현실에 적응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그린 이 작품은 언론시사회 이후 웃음과 감동을 적절히 배합한 장르적 매력과 조정석의 인상적인 연기로 호평을 받고 있다. 이 같은 긍정적 반응과 함께 개봉일이 문화가 있는 날과 겹친 점, 문화체육관광부가 영화산업 활성화를 위해 배포한 6,000원 영화관 할인권 등의 요인도 예매량 증가에 큰 영향을 미쳤다. 기존 할인과 중복 적용이 가능해 30일 하루 동안 일부 관객은 단 1,000원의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다. 다만 최근 극장가의 심각한 침체 상황을 고려할 때 높은 사전 예매량이 실제 흥행으로 얼마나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대목이다. 앞서 사전 예매량 30만 장에 육박했던 미키 17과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역시 각각 300만 명과 340만 명의 누적 관객 수에 그치며 기대를 밑돌았다. 좀비딸이 이와는 다른 새로운 흥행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가수 보아가 삼성 서울병원 정형외과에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보아는 7월 30일 삼성 서울병원 정형외과에 기부금을 전달했으며 해당 금액은 경제적인 이유로 비급여 치료를 받기 어려운 환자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보아는 최근 급성 골괴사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인 역시 치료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은 만큼 비슷한 상황에 놓인 환자들에게 위로와 도움을 전하고자 이번 기부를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아는 2000년 데뷔 이후 한국을 대표하는 K-팝 아티스트로 활동해왔으며 올해로 데뷔 25주년을 맞는데요. 오는 8월 4일 정규 11집 Crazy About You를 발매할 예정으로 음악 활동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